여러분, 혹시 요즘 고구마 드시고 계신가요? 요즘 길거리를 지나다 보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군고구마 냄새가 코를 자극하죠. 그 달콤한 냄새를 맡으면 저절로 발걸음이 멈춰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듣고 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난주에 병원에 오신 일흔두 살 박순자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까요? 박 어르신은 혈당이 높아지셔서 식단 조절을 하시기로 작정하셨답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 고구마가 건강에 좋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아침마다 군고구마 한 개씩, 저녁에도 한 개씩 드셨대요. 밥보다 건강할 거라고 믿으셨거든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니까 이상한 일이 생겼답니다. 체중이 줄기는커녕 오히려 이 킬로그램나 늘었고요. 혈당 수치도 전보다 더 높아진 거예요. 변비도 심해져서 화장실 가는 게 고통이셨대요. 어떻게 이런 일이? 분명히 건강에 좋다고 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고구마에 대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진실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먼저 고구마가 왜 건강식품으로 유명해졌는지부터 알아볼까요? 고구마에는 정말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A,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칼륨까지. 특히 최근 국립식량과학원 연구에서 밝혀진 내용이 흥미로운데요. 자색 고구마인 신자미 품종에는 페놀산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답니다. 이 페놀산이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춰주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실제로 일본 도쿄대학에서 채소 여든두 가지 종류를 조사했는데 고구마가 항암 효과에서 무려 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일 등을 차지했답니다. 브로콜리나 양배추보다도 높은 수치예요. 그러니까 고구마가 몸에 나쁠 리가 없죠. 문제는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고구마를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맛있으신가요? 대부분 군고구마라고 아시죠? 그 달달하고 부드러운 맛, 정말 일품이니까요. 그런데 바로 여기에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농촌진흥청과 경희대학교가 함께 연구한 결과를 보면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 있어요. 같은 고구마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혈당을 올리는 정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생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삼십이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찐 고구마는 칠십일까지 올라가고요. 그런데 구운 고구마, 그러니까 군고구마는 무려 구십일까지 치솟습니다. 흰쌀밥의 혈당 지수가 구십이 정도니까 군고구마는 사실상 밥과 똑같은 수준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고구마를 구우면 베타아밀라아제라는 효소가 나옵니다. 이 효소가 고구마 속 전분을 달달한 맥아당으로 바꿔버려요. 맥아당은 우리 몸에 빨리 흡수되죠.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겁니다. 특히 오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사이 온도에서 이 효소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군고구마는 물 속에서 천천히 익으면서 이 온도 구간을 오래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더 달아지고 혈당도 더 많이 올리는 거죠. 시니어 여러분께는 이게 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젊은 사람보다 혈당이 더 크게 올라갑니다. 군고구마 한두 개만 먹어도 혈당이 위험 수준까지 치솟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하면 고구마를 떠올리시죠. 밥 대신 고구마를 먹으면 살이 빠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우선 칼로리부터 비교해 볼게요. 생고구마 백 그램은 백십일 칼로리입니다. 찐 고구마는 백십사 칼로리, 군고구마는 백사십일 칼로리예요. 흰쌀밥 백 그램이 백사십육 칼로리니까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어요. 고구마에는 단백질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꾸 줄어듭니다. 이걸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질병관리청 조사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꼴로 근감소증이 있다고 해요. 근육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기초대사량이 떨어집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잘 찌는 체질로 바뀌는 거예요. 고구마만 먹으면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져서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듭니다. 처음에는 체중이 줄어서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근육이 빠진 거예요. 나중에는 요요 현상이 더 심하게 오고 오히려 살이 더 찌기 쉬운 몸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변비 문제도 있어요. 고구마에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 좋다고들 하시잖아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식이섬유는 장에서 수분을 흡수해서 부피가 커집니다. 그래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물을 충분히 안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장 속에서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변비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특히 치아나 잇몸이 약하신 분들이 고구마 껍질까지 드시면 이게 잘 씹히지 않아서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 고구마 드실 때 뭐랑 같이 드세요? 우유 한 잔 곁들이시는 분, 아니면 김치랑 드시는 분, 혹시 감자랑 같이 요리해서 드시는 분도 계신가요? 이런 조합들, 사실은 몸에 별로 안 좋습니다. 먼저 고구마와 우유의 조합을 볼까요? 얼핏 생각하면 잘 어울릴 것 같죠?
달콤한 고구마에 부드러운 우유라니. 그런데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우유 속 단백질을 소화하려면 위산이 필요한데요. 고구마가 위산을 희석시켜버려요. 그러면 단백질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속이 더부룩해집니다. 김치는 어떨까요? 고구마 먹을 때 김치 드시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김치는 발효식품이라 산성이 강합니다. 고구마도 먹으면 장에서 가스가 많이 생기는 음식이거든요. 이 둘이 만나면 가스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배가 빵빵해지고 방귀도 자주 나오게 되죠. 감자와의 조합은 더 위험해요. 둘 다 전분 덩어리잖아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절대 피해야 할 조합이에요. 그럼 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혼자 먹는 겁니다. 다만 너무 뜨겁게 굽거나 오래 방치하면 당분이 더 증가해요. 따뜻할 때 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양을 조절하세요. 하루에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그러니까 중간 크기 고구마 한 개 이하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개, 세 개 먹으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조리 방법이 중요합니다. 군고구마보다는 찐 고구마, 찐 고구마보다는 삶은 고구마가 낫습니다. 삶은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사십오 정도로 가장 낮거든요. 세 번째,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고구마만 먹지 마시고 삶은 계란이나 두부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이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주고 근육량 유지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네 번째, 타이밍을 맞추세요. 아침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릅니다. 인슐린 반응이 커져서 나중에 피로감이 몰려오고 졸음이 쏟아져요. 점심때 식사의 일부로 먹거나 오후 간식으로 소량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고구마 한 개 드실 때마다 물 한 컵 이상은 꼭 마셔주세요. 식이섬유가 장에서 제대로 작용하려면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여섯 번째, 물을 곁들이세요. 고구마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깍두기나 동치미를 조금 드세요. 무에 들어있는 디아스타제라는 효소가 소화를 도와줍니다. 여기서 잠깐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구마를 너무 자주 많이 드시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어요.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요. 이건 황달이 아닙니다. 고구마 속 베타카로틴이 피부에 쌓여서 생기는 일시적인 현상이에요. 건강에는 문제가 없지만 피부가 노랗게 변했다면 고구마를 너무 많이 드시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최근에 밝혀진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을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에 국내 연구팀이 굉장히 놀라운 고구마를 개발했습니다. 이름하여 황금 고구마인데요. 유전자 편집 기술을 사용해서 일반 고구마보다 항산화 물질을 무려 백팔십육 배나 많이 함유하도록 만들었어요. 이 고구마는 노화 방지와 암 예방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답니다. 아직 시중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조만간 우리 식탁에 오를 날이 올 거예요. 또 하나 흥미로운 연구가 있어요. 고구마 줄기 말이에요. 보통 고구마 캘 때 줄기는 버리거나 가축 사료로 쓰는데 사실 이 줄기에 고구마보다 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답니다. 고구마 줄기에는 항산화 성분이 고구마보다 더 풍부하고요. 칼로리는 훨씬 낮아요. 단백질 함량도 다른 채소보다 높고 필수 아미노산도 골고루 들어있어요. 특히 비타민 A가 많은데 이건 기름에 볶아 먹으면 흡수가 잘 됩니다. 들기름이나 올리브유에 고구마 줄기를 볶아 먹으면 혈관 건강에도 좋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최근 근감소증 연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질병관리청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구 점 사 퍼센트가 근감소증을 앓고 있대요. 남성이 구 점 오 퍼센트, 여성이 구 점 삼 퍼센트예요. 근감소증이 있으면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무릎 꿇기나 쭈그리고 앉는 동작이 어려워집니다. 낙상 위험도 높아지고요. 그래서 단순히 살을 빼는 것보다 근육을 유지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고구마 다이어트를 하시더라도 반드시 단백질을 함께 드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모든 사람이 고구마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분들이 계세요. 첫 번째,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이 높으신 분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구마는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어요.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삶은 고구마를 소량만, 그것도 식사 중간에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두 번째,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입니다. 고구마에는 칼륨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칼륨이 좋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요. 그러면 고칼륨 혈증이 생겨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고구마는 소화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위장에 오래 머물면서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고구마가 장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원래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복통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 긴 이야기 잘 들어주셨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박순자 어르신 기억하시죠? 어르신은 제 조언을 듣고 고구마 먹는 방식을 바꾸셨어요. 군고구마 대신 찐 고구마로 바꾸고요. 하루에 한 개만 드시기로 했어요. 그것도 혼자 먹지 않고 삶은 계란 한 개랑 같이 드셨죠. 아침 대신 점심때 반찬의 일부로 드시고요. 한 달 뒤에 다시 오셨는데 체중이 줄어들었고 혈당 수치도 안정됐대요. 변비도 많이 좋아지셨고요. 무엇보다 기분이 훨씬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중요한 건 이겁니다. 고구마가 나쁜 음식이 아니에요. 다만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거죠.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매일, 많이, 혼자만 먹는 습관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겨울 저녁, 따뜻한 고구마 한 조각이 주는 행복을 누가 막을 수 있겠어요. 다만 그 행복을 오래 누리고 싶으시다면 절제가 필요합니다. 오늘 저녁 고구마를 드신다면 한 입만 덜어두세요. 당신의 건강은 그 한 입의 여유 속에서 지켜집니다. 그리고 그 절제가 내년 겨울에도 그 다음 겨울에도 계속 맛있는 고구마를 드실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겨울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고구마의 달콤한 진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